문 앞에 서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그래서 이분들은 일단 건강으로는 크게 치이시는 건 없지만 어, 사월 달에 사고수가 조금 보여지세요.
네. 음.
그래서 이때는 어, 뭐 다치는 거 이런 걸 조금 조심을 하시면 좋고요.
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그 저번에 이어서 을사년 신년 운세 컨텐츠고요.
네.
오늘 봐주실 분들은 칠십이 년생 되시는 쥐띠분들, 이분들도 좀 지금 어떤 기운이 들어와 있고 남은 이천이십오 년 한 해는 또 어떻게 흘러갈지 비춰주시는 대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칠십이 년생 쥐띠분들은 이제 이십사 년도가 나가는 삼재였잖아요.
음. 네.
근데 삼재를 굉장히 크게 겪으신 분이 있고 조금 그래도 가볍게 겪으신 분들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힘드신 분들이 많았으나 그냥 무난하게 가볍게 넘어가셨던 분들도 생각보다 많으세요.
음. 네. 음.
그런데 이십오 년도 같은 경우에는 이 안 좋으셨던 분들도 좋아지고 괜찮으셨던 분들도 좋아지는 시기로 접어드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이십오 년도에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이십육 년도부터 내가 상승을 할지 하락할지 이 나뉘는 구간이라서 이십오 년도가 같이 다 상승할 수 있는 운인 거거든요.
네. 음. 어. 어.
그래서 힘들어, 힘드셨던 분들, 괜찮으셨던 분들 만나는 지점이에요.
음.
그리고 이십육 년도로 다시 갈라지는 지점으로 갈 거예요. 그래서 올해가 정말 정말 중요하신 거거든요.
어.
그래서, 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문서를 잡으시거나 투자를 하시거나 이런 거 진짜 진짜 신중하셔야 돼요.
네. 네. 어.
지금 하는 걸로 내가 앞으로 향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을 이 영향을 받는 걸로 나오거든요.
음. 음.
그래서 뭔가 금전에는 당연히 조금 운기 자체로 봤을 때는 만나는 지점이기 때문에 확 트이는 것보다는 조금 정체라든지 약간의 상승 이런 기운이 더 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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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내가 예를 들어 천만 원을 뭐 코인을 투자를 했는데 뭐 상승은 하, 하긴 하지만 내가 원하는 것만큼 팍 이게 아니고 미미하게, 아, 내가 이럴 거면 투자를 왜 했지?
음. 음. 아.
근데 안 하는 것보단 나았으니까, 요런 기분이 조금 많이 드시는 한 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래서 한쪽으로 이렇게 몰리는 이런 것도 있는데 각자가 어떤 부분으로 투자를 하는 게 맞는지를 조금 보시는 게 더 좋아요.
음. 음. 아.
동산이 맞으시는 분이 있고 부동산이 맞으시는 분이 있는데 나는 부동산으로 불려야 되는 사람인데 이제 주식을 산다든지 동산으로 불리셔야 되는 분인데 부동산을 산다든지 이렇게 잘못해서 크로스로 가버리면 이때 투자한 걸로 만회하기 위해서 이 내년부터 조금 이십육 년도부터 더 힘들어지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으니, 올해 잘 잡으면, 반대로 얘기를 하면 올해 잘 잡는 문서라든지 올해 잘 투자를 하시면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먹고 사는 게 조금 걱정이 없어지는 시기이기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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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래서 올해가 정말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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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유하게 사느냐, 아니면은 내가 투자를 잘못해서 후회를 하면서 이걸 회복하기 위해서 다시 또 열심히 달리면서 사느냐, 요 문 앞에 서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음. 음. 어.
그래서 이분들은 일단 건강으로는 크게 치이시는 건 없지만 어, 사월 달에 사고수가 조금 보여지세요.
네. 음.
그래서 이때는 어, 뭐 다치는 거 이런 걸 조금 조심을 하시면 좋고요.
음.
그리고 이게 외부에 의한 충격처럼 보여지는 걸 보여져요. 그래서 장기가 뭔가가 안 좋은 게 아니고 뭐 내가 넘어지, 넘어져서 다친다든지, 넘어졌는데 뼈가 부러진다든지, 아니면은 가다가 뭐 킥보드랑 부딪혔는데 내가 병원을 가야 된다든지, 이런 식으로 외부에 의한 충격으로 조금 다치는 사고수가 보여지니까 조심을 하시면 좋고요.
아, 뭐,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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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리고 어, 아까 금전운은 조금 좋은 편인데 조금 신중을 기하시라고, 내가 어, 상황이 맞는지 어떤 성향이 맞는지도 보셔야 되는 거고요.
네. 음.
그리고 이분들은 이성으로 인해서 배우자가 있으셔도 다른 이성이 다가오는 게 보여지거든요.
음. 음. 예.
그래서 이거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좀 망신 수도 있나요, 혹시?
왜 배우자가 있는데 배, 이렇게 외부에서 이성이 들어오는 경우는 이걸로 인해서 내가 십 년이 힘들어질 수도 있고 이십 년이 힘들어질 수도 있다는 게 여기도 적용이 되거든요.
네. 음. 어.
그래서 이건 여자분 남자분 다 마찬가지예요. 이 시기 때 뭐 친구처럼 나를 도와주려고 의지할 만한 사람이 들어오는 거라, 거라서 아예 거부를 할 수는 없지만 조금 정도는 조금 지키셔야 내가 다른 내 가정으로 인한 부분에 문제가 안 생기시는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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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약에 이제 배우자 없이 혼자 계시는 분이시라고 하면 나를 지켜주고 도움을 주는 사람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분을 잡으시고 만남을 유지하시는 건 괜찮아요.
음.
네.
아, 좀 신중해야 되네요. 이게 삼재가 때 힘들으셨던 분들이 이게 해가 바뀌면서 뭔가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새로운 시도를 하신 분들이 많아지잖아요.
네. 네.
그럴 때일수록 더 신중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지금 시점이 이제 앞으로 향후 이제 남은 말년에 운을 좌우하는 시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음, 음, 음. 어, 알겠습니다. 오늘 또 칠십이 년생 쥐띠분들 봤을 때 더 추가적으로 보이시는 게 있으시면은 없으신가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고, 오늘 봐주신 게 어찌됐든 이 선생님이 느껴지는 기운을 전체적으로 봐주신 거니까 제일 정확하게 보고 싶으신 분들은 개별적인 상담 이렇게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